저 녀석 아지입니다. 됐어.
잘 살아가네.
아지가 봄에 나오는 사이즈가 아니야. 너무 작다, 아지가.
응.
아지하고 전갱이하고 틀리다는데?
응?
어제 아지 새끼.
그래?
아, 아. 관심 없는데? 어, 물었어? <laughs> 또 새끼.
다 이만한 거야.
손맛만 보는구나. 내려, 일로. 아, 빛깔이 이쁘다. 아지.
응, 응, 물었다, 물었어.
학꽁치입니다. 우리는 학꽁치.
학꽁치가 많네, 동해안에도.
맛있는 학꽁치.
좀만 더 커서 보자.
어디 있어? 더 클까 이게?
더 크지.
이게 보세요. 자, 당깁니다. 학꽁치.
두 번째 학꽁치. 오, 아까 거보다 크다.
커.
내가 잡은 거보다 커.
카드채비고요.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짜 미끼 좀 보여줘요. 방법은 가만히 있는 방법이 있고요. 약간 이렇게 움직여주는 방법이 있어요. 벌써 아까 물었고, 두 마리 물었고, 아, 떨어졌네요. 자, 낚싯대, 낚싯대 휘는 거 보이시죠?
초리대가 휘고 있어.
지금 톱밥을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응, 잡았어?
어, 어. 아, 묵직하네. 근데 사이즈가 그냥 작, 작습니다. 먹을 정도는 아니고, 저희는 어차피 생활 낚시니까 아, 놔주겠습니다. 자, 아지. 아, 아지. 강원도에서는 아지라고 하네요. 퐁당 됐어. 또 잡았어.
좀 큰데 이번 건?
좀 크나?
아까 거보다
아지가 클 때가 됐는데.
여름 사이즈네.
잡아줘봐. 아, 손맛 낚시. 또 끼거려.
왜 소리를 내?
끼! 그때 내가 낸다 그랬잖아.
음, 속초편에서. 아우.
아지. 자, 전화기 보고. 잡았다. 가만히, 가만히. 어, 빼, 빼, 빼. 야, 이제 학꽁치 도사가 됐네요.
학꽁치 조사.
어디? 꽉 잡아야 돼. 어, 뭐야? 잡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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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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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어, 어.
올려, 올려, 올려.
올리면 안 돌아가죠.
올려, 올려. 안 돌아가?
오, 야, 엄청 작다.
오, 뭐야, 다 엉켰네. 아야야야. 에헤이.
황어.
뭐야, 황어?
어, 황어. 뺨 하나 덜
어, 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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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엉켜, 엉켜. 엉켜, 엉켜. 아, 힘은 세네.
오, 속초 거보다 힘이 센.
자, 어제 이어 잡은 황어입니다. 황어는 입이 뾰족해요. 뾰족합니다. 자, 새끼 황어라
바로 방생.
방생하겠습니다. 음.